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약간 화이트닝 타입의 이제 세럼, 뭐 앰플, 에센스 요런 거를 만들 거예요. 기미, 주근깨, 잡티야 안녕 할 수 있는, 바르면서 조금 관리할 수 있는 그런 걸 만들 거고요. 우리를, 우리 피부를 조금 투명하게 또 맑게 뽀얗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추출물과 추출물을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조금 더 주면서 이제 가볍게 바를 수 있는 뭐 세럼 에센스 요런 게 될 것 같아요. 고급 앰플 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고급 앰플이냐? 추출물로 만드는 거는 피부에 자극을 전혀 주지 않으면서, 그리고 천연으로 만들기 때문에 화학 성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 피부를 조금 더 밝게 관리할 수 있거든요. 오늘은 그걸 가지고 할 거고요. 소사님들, 동백 오일이 피부 주름에 굉장히 좋은 건 소사님들 다 아실 거예요. 우리 동백 오일로 두피 관리도 하지만 어렸을 때 어머니들이 우리 동백 오일로 갖고 오는 걸 여러 번 봤잖아요. 저도 할머니가 하는 걸 봤고 엄마가 하고 이모가 하는 거를 저도 봤기 때문에, 아, 그 오일이 옛날에는 뭔지 몰랐지만 이제 제가 또 이런 뷰티 방송을 하다 보니까 다양하게 쓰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할 수 있는 그거를 만들 거고, 그럼 도대체 어떤 걸 써야 얼굴이 정말 맑고 투명해질까? 소사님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진이랑 같이 다양하게 하나씩 바르고 팩하고 하시다 보면 소사님들도 어느 순간에 내 피부를 몰라보게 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거 많습니다. 소사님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뽕나무 껍질하고 뿌리에서 추출한 그 추출물을 가지고 할 거예요. 그게 우리 피부를 조금 맑게 가꾸어주고 그 다음에 투명하게 하는 데는 그 뽕나무 껍질과 뿌리에서 추출한 추출물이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토너나 에센스 대용으로 쓸 수 있는 거를 만들 거기 때문에 봐주세요. 뭐냐? 상백피입니다. 상백피는 뽕나무 껍질하고 그 뿌리에서 추출한 추출물이에요. 소소님들, 우리가 사실은 생거를 우리가 구해가지고 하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요즘은 다양한 추출물이 나오기 때문에 피부 타입별로 내가 선정해서 쓸 수가 있거든요. 요거는 더워치라고 거기에서 판매하는 거고요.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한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사이에서 요거를 살 수 있거든요. 요게 한, 음, 백 밀리리터, 요거 백 밀리리터거든요. 딱. 그래서 꽤 많아요. 몇 번 쓸 수 있고, 그리고 얘만 그냥 직접 발라도 돼요. 직접 바르셔도 부담이 전혀 없거든요. 제가 발라보겠습니다.
너무 추출물인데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발라보시면 이게 피부에 어떤 작용을 할까, 약간 보습감이 약간 있어요. 근데 끈적거리고 뭐 유분이 막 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왜냐면 추출물 그냥 순수 백 퍼센트 천연 유기농 추출물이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상백피만 그냥 살짝 발라도 끈적거리진 않는데 피부에 굉장히 보습감을 되게 주거든요. 굉장히 보드라움을 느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오늘 하는 이 이제 기미잡티 에센스를 만드실 때 이 이걸 구매하시게 되면 그냥 놔두지 마시고 만드는 것도 쓰시고 얘도 가끔 세안하시고 맨 얼굴에다 이렇게 가끔 발라주시면 봄철에 건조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하는 거 상백피, 그리고 시-, 추출물과 추출물이 만나서 더 조금 더 효과를 높이는 시너지 효과를 주기 위해서 또 하나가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냐? 마치현이에요. 소소님들 마치현이라고 그러면 마치현이 도대체 뭘까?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이거는 쇠비름이에요. 우리 소소님들 밖에 나가면 왜 쇠비름 아시죠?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반들반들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 생즙을 옛날에는 막 돌에다가 그거를 막 찧어가지고 그거를 얼굴에 직접 붙이는 옛날 분들도 많았거든요. 그만큼 피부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약간의 풀독이라고 그래갖고 독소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마치현도 요렇게 추출물이 나와요. 색깔은 마치현이 또 약간 색깔이 더 붉은색을 띠고요. 가격은 얘도 이삼천 원이면 구매가 가능해요. 그러면 우리 기미잡티, 검버섯 같은 거를 조금 관리하면서 또 에센스 역할도 하고 토너 역할을 하는데 이거 두 개 해봐야 오천 원밖에 안 하거든요. 화장품의 십분의 일 가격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오늘 할 거고, 쇠비름 같은 경우는 보습제로 굉장히 많이 쓰여서 일반 이제 천연 화장품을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거를 쓰고, 비누도 이게 나와요. 비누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어떤 또 기능성 화장품 재료에도 쇠비름이 마치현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 사, 요 마치현 같은 경우는 이제 천연 보습 인자가 들어있고, 그리고 상처 치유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여드름이나 홍조나 이런 거 막 올라오시는 열 있는 피부에 하시면 돼, 되게 좋고, 마치현은 이제 이 상처 치유를 하는 연고의 재료로 쓸 정도로 거기에는 이 마치현이 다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기미나 잡티나 주근깨 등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두 개를 가지고 하시게 되면 사라지진 않겠지만 관리하는데 조금 더 부드럽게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제 그리고 중요한 동백오일이에요. 동백오일은 이제 아시죠, 소소님들? 동백꽃에 있는 씨를 압착해서 짜내는 걸 동백오일이라고 하는데, 머리기름으로 우리 옛날에 할머니가 많이 쓰셨을 때 머리가 윤기가 막 짜르르르 흐르고 막 이랬잖아요. 그리고 이제 유명한 이 사땡땡 사땡땡 그 화장품 로고에 보시면 그림도 거기에 동백꽃이 있거든요. 동백꽃 그거 자세히 보시면 동백꽃이에요. 이 동백꽃도 그렇지만 뭐 이 동백 잎도 그렇고 뿌리도 그렇고 그리고 씨에서 추출한 동백 오일도 그렇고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굉장히 효자가 동백 오일이거든요. 이게 동백오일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보니까 흡수율이 되게 좋고, 그래서 아마도 옛날에 할머니들이 머리에다 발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추출물, 우리 이 추출물 있잖아요. 여기에 약간의 유분이 부족해요. 근데 동백오일이 이제 약간의 유분이 부족한 거를 살짝 업그레이드 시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볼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이것도 소독을 꼼꼼하게 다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다이소에 가시면 이제 있어요. 그리고 동백오일이나 마치현이나 상백피 같은 경우는 이제 더워치나 말글담, 코리아 시밀락, 뭐 쿠팡 이런 데에 다 판매를 합니다. 거기서 구매하시면 되고, 다 이렇게 하시고 너무 쉬워요. 만드는 거 진짜 쉽거든요. 일단은 이걸 열고, 아이고 손에 제가 힘이 없어가지고 이게 안 열리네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상백피를 일단 이 통에다 담아주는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나 가득 하시게 되면 이거 쓸 때 이렇게 흔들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냥 한 이 소소님들의 그 만드는 통 거기에 그냥 한 뭐 요 정도 한 칠, 팔 정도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일 대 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소독 된 거 다 날아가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저는 지난번에 만드는 게 있어서 일단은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만큼만 할게요. 너무 추출물이 또 아깝기도 하고, 그리고 만들어서 쓰시고 또 만들어서 쓰시고 이러시면 좋아요. 그래서 또 여기다가 마치현을 또 넣어주겠습니다. 마치현이 조금 더 되직하거든요. 그래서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동백 오일을 넣어주는데 여기에다가 사실은 동백 오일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어도 좋기는 한데 이게 지금 여기 이거는 지금 스포이드로 되어 있질 않아서 제가 소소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제 여기다가 넣어주는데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지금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얼만큼 넣어야 되냐, 이제 스푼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펌핑을 길게 다섯 번 정도 하게 되면 한 스포이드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아우, 아까워라. 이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제 추출물과 추출물이 들어갔고 동백 오일을 여기다 넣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오일이 위에 이렇게 동동 떠 있어요. 이렇게 위에 동동 이렇게 떠 있는데 이거는 이제 뚜껑을 이렇게 닫은 다음에 항상 쓰실 때는 어떻게 하냐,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착착착착 찰락찰락 찰락찰락 이렇게 흔들어 주시게 되면 되고요. 이렇게 흔들으시면 혼합이 이렇게 잘 돼요. 그러면 이렇게 흔들은 다음에 제가 뿌려 볼게요. 이거를 그 화장솜에다 하시면 너무 아까워서 안 돼요. 그냥 피부에 그냥 이렇게, 제가 지금 이건 분사거든요. 분사라서 제가 손에다가 지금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뿌렸죠. 이거를 이렇게 해보시면 알아요. 흡수가 얼마나 빨리 되는지를. 왜냐면 피부가 굉장히 빨리 흡수해요. 그래서 올라오는 것도 없고 끈적거리는 것도 없고 그냥 피부가 쑥 먹거든요. 이렇게 얼굴에 발라볼게요. 제가 그냥 발라봅니다. 굉장히 데일리하게 바를 수 있어요. 그런데 엄청 촉촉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피부가 바깥에 해가 막 굉장히 이제 피부가 늘어지는 그런 계절인데 지금 이렇게 발라보시면 보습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이렇게 목에도 그냥 부담 없이 끈적거리지도 않고, 그리고 지금 동백 오일을 우리가 넣었잖아요. 그런데도 하나도 안 끈적거려요. 그래서 세안하시고 나서 바로 나오셔가지고 이거를 냉장고에서 꺼내서 흔들은 다음에 이렇게 얼굴에다 그냥 이렇게 바르시면 지금 보시면 굉장히 살짝 촉촉해졌잖아요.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졌는데 근데 유분기가 있지도 않고, 그리고 흡수력이 굉장히 빨라요. 그냥 쭉 먹었거든요. 굉장히 보드라워요. 그래서 우리 비싸게 왜 에센스나 또 세럼 같은 거 엄청 비싸게 또 구매도 해야 되고, 아무리 요즘 싸다고 해도 이, 삼만 원 하거든요. 그리고 앰플 같은 거 기능성 같은 경우는 뭐 오, 육만 원, 막 사, 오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스킨로션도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니까. 근데 이렇게 추출물을 두 개 해봐야 오천 원밖에 안 해요. 그리고 동백 오일 하나 사게 되면 이거를 갖다 굉장히 오랫동안 쓰거든요. 그리고 그냥 얘네만 발라도 돼요. 얘네만 발라도 건조한 피부를 조금 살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피부가 더 뽀얘져요. 바르면 바를수록. 이걸 뭐 한두 번 발라갖고 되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그래서 그 다음에 이 다음 단계 스킨하고 로션하고 이런 거를 해도 전혀 부담이 되지 않는데 굉장히 보드라워요. 그래서 소소님들 요거 이렇게 만들어 갖고 쓰시면 되게 좋고, 세상에서 정말 제일 간단한, 진짜 완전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미백, 촉촉, 기미 잡티 정말 안녕할 수 있는 그런 세럼이 될 것 같고, 그리고 피부가 촉촉해지고 맑아지면 꿀피부 만드는 거죠. 이렇게 이 정도로 이, 이, 지금 너무 보드라워요. 지금 굉장히 촉촉하거든요. 이 촉촉함은 소소님들이 만들어서 써봐야, 아, 하진이가 촉촉하다고 한 게 이런 느낌 때문에 촉촉하다고 얘기했구나를 느낄 수 있을 정도의 촉촉함이 이게 지금 있어요. 얼굴에 이렇게 손을 갖다 대면 손을 이렇게 흡수할 정도의 촉촉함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도 좀 주고 보습도 좀 주고 그리고 미백 관리하면서 오늘 레시피는 기미 잡티 주근깨 미백 관리에 좋은 세럼이 될 것 같습니다. 소소님들 이렇게 만들어서 냉장고에 하나씩 넣어놓으면 마음도 든든하고, 그리고 바르면서 피부도 뽀얘지고 촉촉해지니까 건조도 살리고 주름관리도 하고 기미 잡티도 관리하는 거 이렇게 천연으로 우리가 만들어서 쓰는 거 정말 좋은 거거든요. 소소님들 한 번씩 이렇게 만들어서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또 주름관리를 할 수 있는, 보습관리를 할 수 있는 추출물과 추출물이 만나서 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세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 소사님들 꾹꾹꾹꾹 띠롱띠롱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